타고난 사주, 사주의 금전복과 재물복을 타고난 남자의 사주입니다.
응. 네. 응. 남자의 사주?
네. 태어난 월생 또는 띠.
월생? 일생? 뭐 일띠? 뭐 이런 거?
네네.
범띠. 범띠들이 좀 금전복이 굉장히 좀 높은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연예인들도 많고, 연예인들 사주 중에서도 7월생이나 5월생 요렇게 연예인들이 좀 많은데, 이 7월생들은 남자일 경우에는 이 금전복이 초반에 들어오기 때문에요. 이 초반운을 잘 잡으셔야 돼. 관리를 그만큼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게 중간에 확 나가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부터 들어오는 금전의 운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부터. 그러니까 돈을 젊어서 돈을 많이 벌면은요, 돈 씀씀이니까 헤프게 되겠지. 그러니까 자금 관리 잘 하셔야 돼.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늘려간다면은 큰 문제는 없는데, 1월생이나 겨울생의 범띠, 그리고 범띠, 그리고 용띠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용띠들은 여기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많고요. 여기 연예인들도 많아요. 1월생들, 4월생들, 7월생들, 저기 6월생들, 9월생들, 10월생들, 요런 분들은 이제 용띠 요 1, 4, 6, 7, 9, 10월생들이 용띠 분들 저기 그 금전록이 굉장히 높은데, 이분들은 굉장히 자수성가하는 저기가 많아요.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제 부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수성가할 수 있는 그런 띠들이 많고요. 여기 다만 금전복만 가지고 놓고 본다면은 더할 나위 없고, 또 이제 남을 또 이롭게 할 수 있어요. 나만 돈이 잘 버는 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도 같이 이렇게 도와가면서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아주 이롭지. 이 사람들이 회사에 있거나 직장에 있거나, 그리고 직원들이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돈 관리도 굉장히 잘하고 돈의 개념이 좋아요. 그래서 부를 크게 이룰 수 있는 사주들이 많고, 그리고 토끼띠 남자들도 3월생, 5월생, 8월생, 3월, 5월, 8월, 10월 이렇게 토끼띠 남자들, 3, 5, 8, 10월생 남자들은요, 여기 사업가, 작던 크던 사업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외국하고도 관련이 높은 직업들이 많거든요. 내가 외국으로 수출을 한다든지 수입을 한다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외국에서 계시면서 돈을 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역마가 크다는 거지. 큰 역마를 외국에서 불려먹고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아니면 외국 관련된 직업, 사업을 하시는, 장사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요분들이 굉장히 끼가 많아. 굉장히 끼들이 많고 아주 핸섬 가이들, 잘생기고 아주 깔끔하고 그 굉장히 뭐랄까 아주 그 샤프하게 생기신 분들이 많아요. 토끼띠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분들이 많고 인기가 많아요. 이런 분들이 이성한테도 인기가 많아. 돈복도 많은데. 그러니까 뭐냐, 조금 일부 종사가 어렵다 이거지. 장가를 아예 늦게 가시거나 그래야 돼. 아니면은 이제 요 인기들이 많아서 주변의 여자들이 그냥 너무 멋있다고 그러거든. 그래서 좀 그런 거 관리 잘 하셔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나. 그리고 또 용띠, 또 범띠, 용띠, 말띠도 괜찮은데 말띠들은 요 연예인들이나, 응? 연예인들이 원래 돈복이 많잖아요. 그죠? 연예인들도 괜찮은데 요분들은 약간 정신적인 직업, 뭐랄까? 종교인이나 우리 같은 무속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돈복이 많아요. 이런 분들이. 그리고 또 요분들이 그러니까 예체능으로 굉장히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음악을 하시거나 악기를 하시거나 이렇게 예체능으로 굉장히 활달하게 움직이시는 분들, 작가분들이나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내년에 또 운도 굉장히 좋게 들어와요. 이렇게 말띠 분들이 내년에 되게 좋거든. 그래서 내년에 좀 많이 돈을 더 많이 끌어 옮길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말띠들 보통 경우는 말띠들은 이제 가을생들이 좋아요. 가을생들이 좋고 봄 가을생이 좋아요. 여름 말띠들은 조금 힘들다고 보여져. 여름 말띠들은 조금 내가 많이 이동을 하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영업직들 이런 게 좋습니다. 영업으로 내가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영업을 한다든가 세일즈나 영업으로 풀어가시면 좋고, 또 주류 사업, 뭐 바라든지 아니면 이제 술에 관련된 주류 사업이나 주류에 관련되는 사업을 하시거나 장사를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사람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내가 내 입으로 이렇게 해서 먹고 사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내 얼굴을 보여주고 또는 내 말로써 화려하게 언변으로 해서 내가 돈을 사람들로 인맥으로 해서 끌어모을 수 있는 돈들이 많기 때문에 끼도 많고 재치도 있고 언변도 좋고 인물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많아요. 다각적으로. 그러고 여기 돼지띠들, 돼지띠들은 1월생, 2월생, 그러고 4월, 4, 5월생, 4, 5월생, 그리고 11월생, 12월생 돼지띠들이 굉장히 돈복이 많은데요. 여기는 부모 재산을 받을 수 있는 유산의 어떤 복도 있고요. 말하자면 부모님한테 내가 유산을 한 몇 억씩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그 유산 받을 수 있는 건 용띠도 그래요. 용띠. 부모를 좋은 분을 만난다 이런 것보다는 좀 금전적으로 내가 유산을 받거나 내가 도움을 부모로서부터 받을 수 있는 그런 덕이 좀 있어요. 용띠나 이 돼지띠들 같은 경우에 돼지띠들도 부모한테 받을 수 있는 유산의 상속의 어떤 그런 운이 많이 있고, 이분들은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응? 그리고 고집이 있어. 끈기가 있어. 내가 뭐 하나 하면 결실을 꼭 본다. 끝을 봐야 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런 고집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이래. 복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1월, 2월, 4월, 5월, 11월, 12월생 굉장히 좋습니다. 음력으로 다 음력이에요, 이거는. 그러고 뭐 또 하나 또 보태자면, 이 소띠들이 있는데요. 남자분들. 소띠들이 1월생, 11월생, 12월생 이렇게 겨울에 계시는 소띠분들. 이 소띠분들 1월, 11월, 12월생 분들.
이분들이 부모 덕은 솔직히 많지는 않아. 부모 덕은 없는데 내가 맨손으로 이끌어가지고 내가 맨손으로 맨 땅에 건물을 짓고 빌딩을 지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리고 굉장히 소탈해요. 어찌 보면 소탈한데도 뭐 걷어들이는 어떤 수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맞아요. 잘 맞는다기보다는 뭐 이게 말하자면 크게 무슨 농장을 한다든가 크게 무슨 내가 어떤 그 공장을 한다든가 이런 거, 그런 거 생산이나 어떤 거를 만들어내는 직업군에 있는 사업들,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고 소득이 좋아요. 소득이 좋고 다만 조금 외로울 수는 있다. 그거는 있어요. 그리고 또 한 띠는 쥐띠. 쥐띠가 이 돈복이요 아주 더글더글한데 이게 여름에 태어난 쥐띠들은 안 좋아. 고락이 많아요. 그러니까 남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돼, 말하자면. 근데 이제 뭐 사주를 다 봐야 알겠지만 또 그러신 분들은 말년에 뒤로 갈수록 뒤로 갈수록 또 괜찮은 분들이 계시고, 또 본인이 그래도 자손의 운이 있어요. 이분들은 쥐가 새끼를 많이 낳잖아. 이 쥐띠가 자손의 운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젊어서 또는 내가 돈복이 없다고 해도 자손들이 잘 될 수 있어요. 이분들은. 그게 더 돈복보다 더 좋은 거야. 자손들이 잘 되는 게. 크게 될 수 있는 애들이 많고, 그리고 쥐띠들은 본인이 좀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는 직업, IT라든지 또는 뭐 요런 쪽에 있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런 쪽으로 해서 아이디어로 돈을 벌 수 있고, 내가 머리를 써서, 그러니까 두뇌, 머리를 써서 돈을 버는 직업, 그런 직업이 잘 맞고, 또는 또 그와 완전히 반대로 건축, 부동산 이쪽에 계시는 남자분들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쥐띠들도 굉장히 돈복이 많고, 근데 생월생들은 여름생들 좀 빼고 7, 8월생은 좀 제외하고 나머지 분들은 다 좋아요, 거의. 그리고 끈기도 있고, 이 사람 근데 남 좋은 일만 안 하셨으면 좋겠어. 근데 굉장히 이 사람들이 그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들이 많아서, 그래도 그렇게 하는 게 그게 쌓이고 쌓여서 이 인덕으로 와서 귀인도 만들어질 수 있는 거니까요. 너무 손해만 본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아무튼 12띠 다 하고 싶은데 12띠 중에서 그 나머지 띠는 나는 돈복이 없나요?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금전 크게 뭐 말하자면 기업의 총수라든지 재벌의 2세, 3세 요런 분들, 가장 많으신 분들 이렇게 추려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